방탄소년단의 콘서트 티켓은 오픈 칠십이 시간 동안 기록적인 속도로 팔렸습니다. 지난주 방탄소년단의 Map of the Soul 투어의 티켓이 판매되었고, 방탄소년단 티켓 판매는 처음 칠십이 시간 동안 오백육십 퍼센트 증가해 아리아나 그랜데의 Sweeter 이천십구 년 투어 삼백칠십팔 퍼센트, 테일러 스위프트의 Lover 이천이십 년 투어 이백오십팔 퍼센트 증가율보다 훨씬 높습니다. 잠깐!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 방탄소년단은 이천십팔 년 팔월부터 지난해 시월까지 Love Yourself 투어와 Love Yourself Speak Yourself 투어로 전세계 이십삼 개 도시 육십이 회 약 이백육만여 명의 관객을 동원하여 일억 구천육백사십만 달러 이상의 수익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한국에서 오는 사월 서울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에서 콘서트를 개최하며 이번 서울 공연을 시작으로 미국, 일본, 영국 등에서 투어를 이어갑니다. 이전 공연들과는 달리 이번 콘서트는 아미 멤버십 이용자들을 대상으로만 하며 팬클럽 추첨제와 팬클럽 예매 방식으로만 티켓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월 이십일일 금요일 오후 두 시부터 콘서트 예매 상세 페이지에서 아미 팬클럽 멤버십을 인증해둘 수 있습니다. 이월 이십오일 오후 여덟 시부터는 팬클럽 예매가 가능하며 팬클럽 예매는 회차별 일 인 일 매까지만 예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콘서트 티켓 예매에 꼭 성공하여 콘서트에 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